은막의 화려함 뒤에는 그림자처럼 따라붙는 냉혹한 현실이 존재한다. 수많은 배우가 단 하나의 배역을 위해 모든 것을 걸지만 그 대가는 때때로 박수갈채가 아닌 주홍글씨가 되어 돌아온다. 이것은 기회와 맞바꾼 파우스트적 거래와도 같다. 특히 여배우에게 과감한 선택은 양날의 검이다. 연기 스펙트럼을 넓히기 위한 예술적 도전이 순식간에 에로 배우라는 굴레로 변질되고 대중의 호기심 어린 시선, 그리고 업계의 남성 중심적 시선은 그들의 진지한 연기력을 집어삼킨다. 그들은 단순한 노출이 아닌 캐릭터의 절박함을 표현하기 위해 혹은 자신을 가둔 편견을 깨기 위해 모든 것을 던졌다. 하지만 상업주의라는 제단 위에 희생양처럼 바쳐졌을 뿐이다. 그들은 스크린 위에서 모든 것을 벗어던지며 연기 투혼을 불살랐지만 돌아온 것은 잊혀짐 혹은 왜곡된 이미지뿐이었다. 한순간의 주목 이후 스크린 뒤편으로 쓸쓸히 사라져간 비운의 여배우 7인을 재조명한다. 비키 걸그룹 더샤벳의 리더 비키 7위. 그녀는 무대 위 화려한 스포트라이트를 뒤로하고 배우라는 새로운 길을 선택했다. 아이돌 리더라는 자리는 안정적이었지만 그녀에게는 배우라는 더 큰 꿈이 있었다. 하지만 아이돌 출신이라는 꼬리표는 생각보다 무거웠다. 이 편견을 깨기 위해 그녀는 가장 극단적이고 파격적인 카드를 꺼내들었다. 한 독립영화에서 전라 노출을 감행한 정사신을 연기한 것이다. 그녀의 도전은 단기적으로 성공하는 듯 보였다. 이 영화로 신인상까지 거머쥐며 평단의 인정을 받는 듯했다. 그녀는 이 상이 자신을 진짜 배우의 세계로 이끌어줄 것이라 믿었다. 하지만 이 신인상은 그녀에게 디딤돌이 아닌 덫이 되었다. 대중과 업계는 그녀의 연기력이 아닌 아이돌 출신 노출 배우라는 자극적인 타이틀에만 주목했다. 그들에게 비키는 연기 잘하는 신인이 아닌 벗을 용기가 있는 아이돌일 뿐이었다. 이후 그녀에게 들어온 시나리오는 대부분 노출 수위가 높은 저예산 에로 영화, 소위 IPTV용 영화뿐이었다. 줄거리보다 포스터가 더 중요한 그녀의 연기가 아닌 몸이 주연인 작품들이었다. 편견을 깨기 위한 선택이 도리어 그녀를 더 깊고 질긴 편견의 감옥에 가둬버린 비극적인 반전이었다. 그녀는 아이돌이라는 프레임을 벗어나기 위해 발버둥 쳤지만 에로 배우라는 더 벗기 힘든 프레임에 갇히고 말았다.
박현진. 모델 출신으로 연기자의 꿈을 키우던 박현진. 6위. 그녀는 국내 최초 3D 에로 영화라는 그 자체로 거대한 도박인 작품의 주연으로 캐스팅되었다. 그녀는 이 작품을 단순한 노출 영화가 아닌 배우로서의 가능성을 증명할 기회로 여겼다. 3D라는 신기술과 결합된 실험적 연기에 모든 것을 걸었다. 대역 없이 전라 노출은 물론 기술적으로 복잡하고 고난도인 체위까지 소화하며 그야말로 연기 투혼을 불살랐다. 하지만 영화 개봉 후 스포트라이트는 그녀의 몫이 아니었다. 제작사와 언론은 그녀의 예술적 투혼 대신 함께 출연한 일본 AV 배우의 이름값에만 의존했던 4시 19분. 대중의 관심 역시 그녀의 연기가 아닌 3D로 보는 특정 장면에만 쏠렸다. 그녀의 헌신은 철저히 외면당했고 구경거리로 전락했다. 설상가상으로 영화가 잊혀갈 무렵 그녀는 연예계 고위층을 접대했다는 치명적인 스캔들에 휘말렸다. 이 스캔들은 대중의 편견에 불을 질렀다. 영화에서 저런 연기를 하니 실제 생활도 그럴 것이라는 잔인한 등식이 성립되었다. 연기를 위해 모든 것을 던졌지만 정작 그녀의 경력을 끝장낸 것은 연기가 아닌 진위가 불분명한 사생활 논란이었다. 스크린 속 이미지가 현실의 그녀를 집어삼킨 것이다. 이지안. 미인대회 입상 경력으로 화려하게 데뷔한 이지안. 5위. 그녀는 고전 춘향전을 현대적으로 재해석한 사극 영화의 주연을 맡았다. 그녀가 맡은 월매 역은 단순한 기생이 아닌 신분의 굴레 속에서 억압된 욕망과 생존 본능, 그리고 갈망을 동시에 표현해야 하는 지극히 복잡한 내면 연기가 필요한 배역이었다. 그녀는 이 예술적 도전을 위해 수위 높은 정사신을 포함한 어려운 연기를 진지하게 소화해냈다. 그러나 관객들은 그녀가 표현하려 한 억압된 욕망의 섬세한 감정선 대신 오직 해소되는 욕망의 자극적인 장면에만 열광했다. 영화 홍보 역시 철저히 에로틱한 부분에만 집중되었고 영화의 예술적 재해석이라는 본질은 사라졌다. 이지안은 진지한 배우가 아닌 벗는 배우로 소비되었다. 고전을 재해석한 작품의 주연이라는 타이틀은 그녀의 경력의 화려한 훈장이 되어야 했지만 그녀의 예술적 시도는 관객들의 관음증적 시선에 부딪혀 산산조각 났고 월매의 복잡한 내면은 사라지고 색만 남았다. 오히려 그녀를 잊히게 만드는 낙인이 되었다. 그녀는 더 이상 대중의 기억 속에 남지 못했다.
4위. 배정화. 연극 무대에서 탄탄한 연기력을 인정받던 실력파 배우 배정화. 그녀는 이미 연극계에서 믿고 보는 배우로 통했다. 그런 그녀에게 첫 스크린 주연작이 찾아왔다. 영화는 묵직한 사회적 메시지를 담고 있었다. 문제는 다른 곳에 있었다. 영화에는 무려 10분에 달하는 감정 소모가 극심한 원테이크 정사신이 포함되어 있었다. 이 10분의 원테이크 장면은 배우에게는 엄청난 집중력과 기술, 그리고 감정적 취약성을 요구하는 고난도 연기였다. 배정화는 연극 무대에서 다져진 내공으로 이 어려운 장면을 완벽하게 소화해냈다. 하지만 이 10분이 영화 전체를 집어삼켰다. 관객과 평단은 영화가 던지는 사회적 메시지 대신 오직 이 10분의 자극성에 대해서만 이야기했다. 게다가 모든 스포트라이트는 이미 인지도가 있던 상대 남자 배우에게 쏠렸다. 그는 과감한 도전을 한 용기 있는 배우로 포장되었지만 배정화는 벗은 여배우로만 취급받는 잔인한 이중잣대에 시달렸다. 그녀는 완벽히 그림자 취급을 받았다. 영화는 흥행에 참패했고 연기파 배우 배정화는 스크린에서 다시 볼 수 없었다. 그녀의 가장 빛나는 10분의 열연이 그녀의 스크린 경력을 10년의 무명으로 되돌려 놓았다. 3위. 이연두. 손예진 닮은 꼴로 데뷔 초 잠시 주목받았던 이연두. 그녀에게 이 수식어는 축복이자 넘어야 할 산이었다. 대중은 그녀를 이연두가 아닌 손예진 닮은 배우로만 기억했다. 이 이미지를 벗기 위해 그녀는 전략적인 강수를 둔다. 당대 최고의 감독 중 하나인 유하 감독의 대작 강남 1970에 합류한 것이다. 거칠고 남성적인 영화에서 그녀는 김래원의 연인 역을 맡아 짧지만 모든 것을 건 강렬한 정사신을 대역 없이 소화했다. 영화는 크게 성공했다. 그녀의 전략은 성공하는 듯 보였다. 마침내 손예진 닮은 꼴이라는 꼬리표는 뗐다. 하지만 그 대신 강남 1970 노출 배우라는 더 악명 높은 새 꼬리표가 붙었다. 영화가 성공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녀는 진지한 배우로 인정받지 못했다. 업계는 그녀의 연기 변신이 아닌 대작에서 노출을 감행한 의지에만 주목했다. 그녀는 더 다양한 역할을 꿈꿨지만 쏟아지는 섭외는 대부분 비슷한 노출 연기뿐이었다.
하나의 감옥을 탈출하기 위해 발버둥 쳤지만 결국 더 견고하고 벗어나기 힘든 감옥에 갇힌 셈이다. 그녀의 용기 있는 선택은 배우 이연두가 아닌 상품 이연두의 가치만 입증하는 결과를 낳았다. 2위. 하주희. 모델 출신으로 늦깎이 배우의 길을 걷던 하주희. 나이가 있기에 그녀에게는 매 순간이 절박했다. 그러던 중 영화 연애의 맛에서 주연급 배역을 따내며 마지막일지도 모르는 절호의 기회를 맞는다. 그녀는 캐릭터를 위해 자신의 모든 것을 쏟아부으며 열연했다. 이것이 마지막 기회라는 것을 알았기 때문이다. 하지만 그녀는 촬영이 끝난 후에야 충격적인 사실을 알게 된다. 원래 이 배역은 당대 최고의 A급 여배우에게 제안되었으나 노출 수위가 너무 높아 거절당했다는 것. 하주희는 사실상 노출을 감당할 대타 배우로 캐스팅된 것이었다. 그녀는 자신의 연기력 때문이 아니라 대신 벗어줄 사람이 필요했기 때문에 선택된 것이었다. 더욱 굴욕적인 것은 영화 홍보 과정에서 그녀는 철저히 배제되었다는 사실이다. 제작사와 언론은 이미 스타인 오지호, 강혜원의 티켓 파워에만 의존했다. 그녀의 이름은 기자간담회에서 거의 불리지 않았고 포스터에서도 가장 작은 구석을 차지했다. 그녀는 모든 것을 바쳤지만 철저히 이용당한 뒤 버려졌다. 그리고 그 영화 이후 그녀에게는 단 한 편의 영화 섭외도 들어오지 않았다. 그녀는 영화를 만들기 위한 도구로 쓰이고 폐기되었다. 1위. 고장자연. 꽃보다 남자의 악녀 3인방으로 막 얼굴을 알리기 시작한 신인 배우 장자연. 그녀의 경우는 앞선 6명과는 완전히 다른 이 업계의 가장 어둡고 추악한 비극을 상징한다. 앞선 배우들이 선택의 기회라도 있었다면 그녀는 애초에 선택의 권리조차 박탈당했다. 그녀는 연예계의 부패한 시스템 그 자체에 의해 짓밟혔다. 꽃보다 남자는 그녀의 첫 번째 성공작이었고 이제 막 꿈을 펼치려던 찰나였다. 하지만 그녀는 그 꿈을 펼쳐보기도 전에 스스로 목숨을 끊었고 대한민국을 뒤흔든 장자연 리스트라는 피 끓는 유서를 남겼다. 그녀가 남긴 문서는 그녀가 연기자가 되기 위해 혹은 단순히 살아남기 위해 권력자들의 성상납과 술자리 접대를 강요당했음을 폭로했다. 이것은 연기력이 아닌 권력과 인맥이 지배하는 이 잔혹한 포식자의 생태계를 드러낸 고발장이었다.
그녀는 배역을 따기 위해 경쟁한 것이 아니라 권력자들의 유희에서 살아남기 위해 버텨야 했다. 그녀는 연기자로서 실패한 것이 아니라 이 시스템에 의해 인간으로서 실패당했다. 그녀는 이 명단의 가장 비극적인 희생양이다. 이들은 단순히 옷을 벗은 것이 아니었다. 자신의 경력과 영혼을 스크린에 바쳤다. 하지만 그들의 절박한 투혼을 대중은 관음증으로 소비했고 업계는 상업성으로 이용하고 버렸다. 모든 것을 바칠 것을 요구하고 정작 아무것도 돌려주지 않는 이 잔혹한 시스템. 오늘날 화려한 스크린 뒤에서 또 어떤 배우가 이 위태로운 줄타기를 하고 있을까? 그리고 이 비극의 커튼은 언제쯤 걷힐 것인가?